안녕하십니까. 대한스키 지도자연맹 검정위원장 이문진입니다. 88 올림픽 기념학술대회 100일인 100일강의 강의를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오늘 코로나 이후 스키가 어떻게 활성화할 수 있을지에 관해서 여러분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에서 여가 및 레크리에이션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마쳤고요. 서울대학교 스포츠과학연구소 선임연구원, 서울교육대학교 학술연구교수 등을 역임했습니다. 대한스키지도자연맹 검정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현재 대한스키지도자연맹에서 발행하는 레벨 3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키 선수 출신은 아니고요. 스키를 좋아해서 대학생 때부터 열심히 타서 현재 지도자 연맹에서까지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스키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기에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민을 여러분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발표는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하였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신체활동 감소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났고, 이를 표현하는 이야기로 코로나19 확진자라는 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신체 활동을 감소시키는 부정적인 효과가 있었고, 이는 스포츠 산업 전반에 위기로 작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위험성이 적다고 인식이 되었던 야외 활동은 증가하는 현상을 좀 보였는데요. 특히 등산, 캠핑 같은 야외 활동들은 오히려 코로나 이후 증가하는 현상을 보였고, 그 중에서도 골프는 코로나 특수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코로나가 한창이었던 작년 한 해 500만 명 정도의 골프장 이용객이 증가하는 그런 코로나 특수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골프 참가자가 증가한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아무래도 해외여행이 제약되고, 그리고 야외 활동이 선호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신체적 접촉이 적은 운동이라는 측면에서 골프 선호도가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골프도 겨울은 비수기로서 골프장이 문을 닫기 때문에 이는 대체 활동을 찾게 되어 있고, 스키에게는 스키라는 활동에 있어서는 엄청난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골프에 참여하던 인원들이 골프를 칠 수 없는 겨울 동안 대체 활동으로서의 스키를 경험하게 될 텐데, 이 기회를 어떻게 우리가 역반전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스키 인구의 변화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겨울 스포츠의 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거나 현재나 스키를 타는 사람이건 안 타는 사람이건 스키를 떠올리곤 합니다.
이런 스키는 1970년대 우리나라에 소개가 되었고 90년대와 2000년대를 지나면서 가파른 상승기를 맞습니다. 소위 말하는 스키 붐 시기가 있었는데요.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야간 스키장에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리프트의 긴 줄은 기본이었고요. 많은 인구들이 누구나 겨울이 되면 스키장에 한번 가고 싶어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2007년을 기점으로 약 650만 스키장 내장객 수에서 정체기를 약 4년 동안 가졌고요. 그리고 2013년 한류 붐을 타고 해외 인구가 약간 유입되면서 680만에 가까운 인구가 우리나라의 스키장을 이용합니다. 그 이후 가파른 침체기를 맞아 매년 10% 이상의 감소율을 보이며 현재까지 왔고요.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라는 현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스키 업계에서는 2018년 동계올림픽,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어떤 반전을 기대하였으나 사실 그 효과는 미미하였고, 거기에 아시다시피 코로나 위기까지 닥치면서 지난해에는 일주일 동안 스키장을 폐쇄하기도 하는 그런 초유의 사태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2012년 이문진과 황선환은 연구를 통해서 한국 스키 인구 구조에 대해서 지적을 한 적이 있는데요. 한국 스키 인구 구조가 지나치게 학생단체, 학단으로 불리는 학생단체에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는 왜곡된 인구 구조를 가지게 되고 이것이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정점을 맞이하였기 때문에 침체기가 곧 닥칠 것이다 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는 현실화되어서 바로 2014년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침체기를 맞이하였고요. 학단에 편중된 왜곡된 구조는 스키를 경험하는 초기에 긍정적인 경험을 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이로 인해 스키에 대한 부정적인 선입견과 인식이 생기면서 재방문 의도를 낮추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스키 인구의 감소 원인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스키 인구가 유입되지 않고, 그리고 기존 스키어가 참가를 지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 새로운 스키 인구가 유입이 되지 않는 이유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초기 대부분 스키를 처음 경험하는 것이 스키 캠프 혹은 학생 단체, 학교의 어떤 스키 캠프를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데, 이 초기의 경험이 긍정적이지 못합니다.
학단이라는 학생 단체라는 특성상 특정 시기, 방학이라는 특정 시기에 모두 몰려서 그리고 모두 초급자에 몰려서 참가하기 때문에 언제나 초급자 리프트의 줄은 길게 늘어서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스키를 처음 접하는데도 불구하고 무겁 불편한 스키 장비와 그리고 길게 늘어선 줄, 그리고 추위까지, 스키장의 경험이 결코 긍정적일 수가 없는 그런 악조건이 형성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스키라는 운동은 그냥 한번 해보는 정도, 아, 난 스키 해봤어 하면 충분하고, 이렇기 때문에 다시 스키장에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비율이 굉장히 적게 되는 것입니다. 자, 또한 스키라는 운동이 스피드를 동반하고 위험성이 높고 부상의 위험이 높은 신체에 부담이 많이 가는 운동이다. 그래서 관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인식이 현재 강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키 붐 시대에 스키를 많은 사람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스키장에 방문하지 않게 되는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현상이 겹치면서 스키 인구가 가파르게 감소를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문진은 2019년 스키 인구 변화와 그리고 한국 스키의 발전 방안에 대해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발전 방안으로 제시한 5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시즌 활동을 위한 인프라 개발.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피스랩이라는 플라스틱 소재를 활용한 사계절 스키장, 그리고 스키 시뮬레이터, 스크린 스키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를 활용한 비시즌 동안 스키를 탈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개발되어야 하고, 그리고 학생 단체 프로그램들의 질이 제고되어야 하고, 그리고 스키 참여 대상이 확대되어야 한다. 좀 더 노령층, 나이가 많은 노령층의 인구가 스키장에 찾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초보자가 스키를 경험하는 진입 장벽이 낮아야 한다. 그리고 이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이 스키 교수법의 개선에 있다라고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5가지 중 스키 교수법의 개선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스키 교수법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스키 장비의 발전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스키에 대한 역사를 살펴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기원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데요. 거기까지는 우리의 발표에서 논외 되는 부분이고요. 최근에 약 1990년대와 2000년대를 기점으로 스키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측에 보시는 길쭉한 K2 스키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멀 스키, 노멀 스키라고 하고요. 그 우측에 보는 자이 스키가 보이는데요. 이것이 카빙 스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길이도 짧아지고 보시다시피 좌우에 이렇게 약간 볼록하고 오목하게 약간 모래시계 형태로 스키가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점이 2000년입니다. 2000년을 기점으로 스키 장비는 혁신적인 변화를 경험하였습니다. 흔히 노멀 스키라고 부르지만 해외에서는 보통 스트레이트 스키나 컨벤셔널 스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노멀 스키는 회전성이 낮고 직진성이 높았습니다. 따라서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신체의 꼬임과 적극적인 상하 운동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가속과 감속이 반복되는 형태의 턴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키에 대한 선입견이 생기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스키를 타기 위해서는 체력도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관절 부위를 많이 꺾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몸에 부담이 많이 가고 관절 부상의 위험이 높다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스키 제작 업체들은 이러한 불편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카빙 스키를 개발하였고 2000년부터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스키장에 가서 렌탈 하시거나 구입을 하시면 모두 카빙 스키를 구입하시게 됩니다. 실제로 노멀 스키는 찾아볼 수 없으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카빙 스키는 shaped 스키, 이렇게 형태가 갖춰져 있다고 해서 shaped 스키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쨌거나 회전성이 높고 직진성이 낮습니다. 그래서 걷듯이 체중 이동과 편안하게 서 있는 동작, 그리고 시선만 활용하여서도 턴이 가능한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턴을 하면서 하는 과정에서 가속과 감속이 적어서 어떤 관절 부위가 꺾이지 않고 그다음에 신체 부담이 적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편안하게 우리가 산책하듯이 스키를 탈 수 있게 그렇게 바뀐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키 교육 현장에서는 교수법이 변화가 크게 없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스키를 처음 접했을 때 스키 교수법이나 현재 스키의 교수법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는 스키가 굉장히 기술을 발전해서 쉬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힘들게 배우는 것과 마찬가지이고, 이로 인해서 스키는 어렵고 힘들다는 그런 부정적인 인식이 현재까지 계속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스키를 빨리 쉽게 배워야지만 스키의 매력을 느끼고 다시 스키장에 오고 싶은 재방문 의도를 높일 수 있지만 스키의 재미나 매력을 경험하는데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저는 쉽게 예를 들어 자동차 제조사가 오토 자동차를 개발해서 오토 방식의 자동차를 다 판매하고 있는데 운전교습소에 가면 매뉴얼, 스틱 운전하는 방법을 가르쳐줌, 없는 클러치를 계속 밟게 가르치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수법의 문제가 개선되어야 우리가 카빙 스키의 특성을 활용한 skiing을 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시선과 체중 이동을 활용해서 걷듯이 skiing을 할 수 있고, 신체를 스키와 정렬해서 어떤 신체나 어떤 관절에 무리가 없는, 그리고 상하 굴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동작이 없이 근력 소모가 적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사에 대한 적응이나 속도 조절이 용이하고 남녀노소 쉽게 스키를 경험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수법의 개선을 통해서 스키를 가르치는 방법을 바꾼다면 새로운 스키어의 유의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스키를 쉽게 빠르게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스키와 재미와 매력을 빠르게 느끼게 하여 다시 스키장에 방문하고 싶게, 그리고 새로 스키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빠른 시간 안에 스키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존 스키어의 회귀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스키가 더 이상 과거처럼 어렵고 관절에 무리가 가는 운동이 아닌 편안하고 안전한 신체에 무리가 없는 운동이다 라는 인식을 우리가 넓게 알리고, 그리고 긍정적 인식을 형성함으로써 과거의 스키를 경험했던, 스키 붐 시대에 경험했던 많은 노년층들이, 장년층, 노년층들이 다시 스키장으로 돌아올 때, 아, 스키가 엄청 쉬워지고 편해졌구나 라는 생각을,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인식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스키 교수법의 개선을 통해서 코로나19로 겨울 야외 스포츠, 즉 스키에 주어질 절호의 기회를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인식을 심어주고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만들어서 스키에 다시금 빠져들게 하는, 재방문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대한스키 지도자연맹에서는 교수법의 개선과 인식 개선을 위해서 지도자 교육의 연수에 많은 힘을 쏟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교수법을 개발해서 스키가 좀 더 쉽고 편한 운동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이제 스키와 관련해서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스키가 좀 더 가깝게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체육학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대한스키 지도자연맹 검정위원장 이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